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고프로 옷을 입고 고프로 모자를 썼습니다. 그 이유 이미 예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고프로의 신제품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바로 지금 제 손 안에 있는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제품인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제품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을 약 한 달 정도 먼저 만나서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tech 정보 그리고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과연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제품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unboxing도 해보고 제가 이 제품을 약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본 이야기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tech 정보와 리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과연 이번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바로 unboxing을 하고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약 한 달 정도 먼저 만나보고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도 함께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이 패키지가 고프로 본사에서 인플루언서 등에게 제공하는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브이아이피 kit입니다. 일반 패키지와는 디자인 등에서 차이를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전 고프로 히어로 식스 모델부터 브이아이피 kit을 통해서 고프로 신제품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패키지를 오픈하게 되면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과 함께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위쪽에는 메모리, 파우치 등이 들어있고 아래쪽에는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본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로 이 제품의 변화를 하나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이제 접이식 finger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shorty 등에 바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변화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는 기본 housing을 장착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가볍게 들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이드에는 히어로 블랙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전원과 모드 변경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네요. 후면에는 디스플레이가 위치하고 있고 상단에는 셔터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shorty를 만날 수가 있어요. 저는 예전에는 쓰리웨이를 주로 사용했는데요. 요즘에는 거의 shorty만 연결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조인트, 그리고 몇 가지 mount, 그리고 sleeve 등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배터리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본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먼저 외관적으로 변한 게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메모리와 배터리 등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하단에서 왼쪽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하단에 메모리와 배터리를 넣을 수 있었고 충전 등을 위해서는 왼쪽 부분을 오픈을 해줬어야 했죠. 이제 왼쪽을 오픈하게 되면 배터리도 넣을 수 있고 메모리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충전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전 굉장히 편리했는데요. 하우징을 오픈하지 않고도 커버를 오픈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충전도 할 수 있고 마이크로 에스디 메모리도 빼서 피씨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바로 접이식 핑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서 말씀드릴 다양한 모듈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듈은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전면에는 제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엘시디가 위치를 하고 있고 옆쪽에는 렌즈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이 출시되기 전에 다양한 곳에서 이 제품의 전면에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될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죠. 그런데 그건 정말 루머였습니다. 그럼 아무런 변화도 없는 건가요? 라고 질문하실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앞으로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모듈들이 추가가 될 예정인데요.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포트, 그리고 cold shoe mount 두 개를 탑재하고 있고 내장형 지향성 마이크를 탑재하고 있는 미디어 모듈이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이백 루멘과 이백 럭스 일 밀리미터 조명을 갖추고 있는 조명 모듈이 추가가 될 예정이고, 접이식으로 셀피를 촬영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접어서 보관을 할 수도 있는 디스플레이 모듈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제가 정말 기대를 하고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모듈들인데요. 이 모듈들은 앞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고 출시가 되면 제가 그 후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모듈들을 사용하게 되면 정말 다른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서도 정말 다양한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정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의 내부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전원을 켜게 되면 바로 사진, 동영상, 타임랩스라는 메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동영상의 프리셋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고프로 촬영하면서 아, 지금은 어떻게 촬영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은 표준, 활동, 슬로모션, 시네마틱이라는 프리셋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 맞춰서 프리셋을 가지고 쉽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러한 프리셋은 본인이 만들어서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즉, 지금 좀 영화처럼 촬영하고 싶다 그럴 때는 시네마틱을 선택을 해서 촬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역동적인 장면이다 그럴 때는 활동을 선택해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변화는 바로 HyperSmooth 이 점 영이 적용되었다는 점인데요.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HyperSmooth를 이제는 모든 해상도 그리고 모든 프레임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HyperSmooth를 꺼짐, 켜짐, 높음 그리고 부스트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흔들림 없는 영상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을 약 한 달 정도 사용하면서 유럽, 미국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했는데요. 확실히 흔들림이 적은 영상들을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전주부님과 함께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을 가지고 촬영을 하기도 했었고요.
세 번째는 바로 자동 속도 감지 기능을 갖춘 타임 워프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타임 워프 기능을 아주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타임 워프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특정 동작과 장면을 인식하고 조명 등에 따라서 속도를 이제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는 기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타임 워프로 촬영하다가 일반 속도로 촬영하고 싶은 경우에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일반 속도로 촬영을 하다가 다시 이 버튼을 누르면 다시 타임 워프 속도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영상의 타임 워프와 실시간, 타임 워프와 실시간 이런 식으로 영상을 촬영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타임 워프로 촬영하고 다시 실시간으로 촬영하고 다시 타임 워프로 촬영하는 등으로 해서 편집을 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었어야 했죠. 그렇지만 이제는 이렇게 버튼 하나만 가지고 타임 워프와 실시간을 조절을 하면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한 타임랩스 기능에는 야간 타임랩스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사진에는 라이브 버스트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삼 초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연사로 촬영된 사진에서 최고의 한 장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진을 촬영하실 때 슈퍼 포토와 향상된 에이치디알을 통해서 저조도에서 좀 더 풍성한 색감의 사진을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는 모든 사진 모드에서 RAW 캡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마이크가 탑재되어서 사운드가 좀 더 좋아졌고요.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도 천팔십 피로 해상도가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에는 화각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SuperView 광각 리니어에 협각이라는 화각이 하나 추가가 된 것인데요. 협각은 이십칠 밀리미터의 화각으로 좀 더 주제에 가깝게 촬영을 하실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이처럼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은 그냥 딱 봤을 때는 어? 별로 변하지 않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접이식 핑거가 적용되었고요. 그리고 내부에도 다양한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 모델을 약 한 달 전부터 먼저 만나서 사용을 해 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하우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충전을 할 때 마이크로 에스디를 분리해서 사용할 때 하우징을 열 필요 없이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이 확실히 마음에 드는 점이었고요. 그리고 전작에 비해서도 움직임이 적은 동영상을 촬영해 준다는 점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타임 워프 영상을 촬영할 때 중간중간 버튼을 통해서 실시간 속도의 영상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무엇보다도 앞으로 출시가 될 세 가지 모듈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동안 고프로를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저는 마이크였어요. 그런데 이제 미디어 모듈을 사용하게 되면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포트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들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모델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제품이 어떻게 변화를 했는지 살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 앞으로 다양한 모듈들이 추가가 될 예정인데요. 해당 모듈들에 대한 리뷰도 앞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